날 놀라게 하려는 거면 그만둬. 다 봤으니까. 숨도 참고 살금살금 걸었지만 옷이 난간에 스쳤거든. 그리고 이런 일을 할 사람은 너밖에 없다고 생각했고. <laughs> 내가 놀라는 걸 보고 싶다면 다시 해봐. 이번엔 잘 맞춰줄게. 또 휴일인가? 그럼 집에서 잠을 자거나 햇볕을 쬐러 가겠지? 하... 봄 소풍은 학교에서 가는 거 아니었나? 밀크티랑 햇빛 말고 또 뭘 준비해야 하는데? 간식이랑 돗자리? 하지만 이런 건 말을 먼저 꺼낸 사람이 준비하는 거 아닌가? 다른 사람은 그냥 따라다니면 되는 거고. 아, 내가 정신없이 준비하다가 도와달라고 하길 바라는 거지? 그럴 일은 없도록 해야겠네. 자, 내일 봐. 다 준비됐어? 그럼 출발하자. 근교에 수목원이 있던데 지금쯤이면 꽃이 만개했을 거야. 왜 그렇게 놀란 표정이야? 설마 봄 소풍 가기 싫어진 건가? <laughs> 그럼 문 여는 방법을 바꿔서 다시 확인해 볼래? 봄 소풍에 맛있는 걸 빼놓을 수 없으니까. 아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. 이제 출발해야 돼. 수목원으로 가는 셔틀버스 티켓은 내가 갖고 있을게. 근처에 봄맞이 시장이 있는데 거기 먼저 갈래? 버스 시간에 맞춰 돌아오면 될 것 같은데. 아, 숙제 검사까지는 안 해도 되잖아. 그냥 인터넷에서 반응이 괜찮은 코스를 찾았을 뿐이야.
내가 봤을 땐 이런 추천 코스들은 다 비슷하던데. 일정 중에 무슨 문제가 생겨도 무사히 집엔 갈 수 있으니 위험할 건 없어. 아, 사람이 이렇게 많다니. 설마 다들 같은 추천 코스를 본 건가? 이 추천 코스는 시장 사장이 쓴 거였거든. 우선 저기 밀크티 가게로 가자. 이번에 나온 신제품이 지난 세기의 클래식한 밀크티 맛을 담았대. 어제 네가 말한 내용으로 추가했어. 봄에는 따스한 햇빛 속에서 밀크티를 마시며 산책해야죠. 라고 했잖아. 이 앞에 코너 뒤에 랜덤 박스 뽑기 이벤트도 있대. 사람들이 줄 서 있는 저기. 방금은 밀크티가 제일 좋다면서. 대체 어떤 기준으로 제일 좋은 걸 나누는 거지? 동전 넣었으니까 돌려봐. 밀크티는 내가 들어줄게. 연을 날리는 꼬마네. 아무래도 히든 상품은 아닌 것 같은데. 고양이랑 노는 꼬마, 책 보는 꼬마, 그리고 아코디언을 연주하는 꼬마네. 방금 예시 이미지를 봤는데 전부 일반 상품인 것 같아. 기분 풀어. 히든 상품은 이미 누군가가 가져갔을 수도 있지. 내가 해도 똑같을 텐데. 꽃나무 아래에서 밀크티를 마시는 두 꼬마네. 꼬마가 두 명인 걸 보니까 이게 히든 상품인 것 같은데?
이제 기분 좋아졌어? 왜 아까보다 더 화가 난 것 같지? 하, 다행이다. 하마터면 놓칠 뻔했네. 괜찮아? <laughs> 오늘 나오기 전에 분명 예상치 못한 일이 있을 것 같았는데 역시나. 정말 그렇게 될까? 하긴 꽃 구경하는데 무슨 일이 있지는 않겠지. 꽃이 다 져버렸네.
이러면 괜히 왔잖아.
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최근에 비가 많이 내려서 개화기가 빨리 지나가 버렸대. 그렇게 실망한 표정만 아니었어도 그 말을 믿었을 거야. 아무래도 추천 코스를 다 믿어서는 안 되겠어. 그 좋은 리뷰와 별점은 대체 어떻게 받은 거지? 아직 시간 있으니까 다른 곳으로 가자. 이건 그 코스에 없는 거야. 미리 준비한 것도 아니라서 좋아할지는 모르겠네. 그래도 오늘 일정은 전부 나한테 맡긴다고 했잖아. 그러니까 지금부터의 일정도 날 따라오는 거지?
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장성 방향으로 가시는 승객 여러분께선 탑승을 준비해 주십시오.
이 추천 코스들 그다지 쓸모없는 것 같아. 그냥 지우는 게 낫겠어.
<laughs> 그냥 합격점을 받은 걸로는 부족해. 이 구간의 설비가 조금 노후돼서 어쩌면 길이 조금... 괜찮아? 잘 잡아. 방금 아프진 않았어? 코끝이 빨개졌는데 괜찮다고? 야, 그래. 이유를 알 것도 같네. 창밖을 봐봐. 하, 바다가 정말 아름답네. 이 각도로 봐야 금빛으로 물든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거든. 그리고 반대쪽 해안선에 등대도 보이고. 예전에 유랑체를 쫓다가 여기를 지나갔는데 그때 이쪽 바다가 아름답다는 걸 발견했어. 그래서 갑자기 같이 바다를 보면 되겠다는 생각이 떠올랐지. 별다른 이유는 없어. 그냥 바다는 나쁜 일을 잊게 해주니까. 오늘 아쉬웠던 것들도 다 사라질 거라 생각했어. 나는 쓸쓸한 봄이라는 말을 안 좋아해. 어떤 계절이든 전부 즐거워야지. 그리고 적어도 오늘만큼은 더 즐거워야 하고. 난 휴일엔 집에서 잠자는 걸 더 좋아해. 하지만 너와 함께 있을 땐 잠이 가져다주지 못하는 다른 즐거움이 있어. 이번에는 바다를 봤으니까 다음에는 꽃구경이나 등산, 아쿠아리움 같이 가면 되겠네.
이번 정차역은 영빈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이제 내려야 돼. 바다가 보이는 곳은 방금 그 정도뿐이거든.
아니면 다시 타고 돌아갈까? 태양이 져버리기 전에 한 번 더 볼 수 있을 거야. 여기는 한 번밖에 안 와봤는데 확실히 이런 휴일도 나쁘지 않네.